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주제, 바로 나잇살 왜 빠지지 않을까? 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많이 듣는 하소연 중 하나가 이런 거예요. 예전에는 조금만 조절해도 살이 쏙 빠졌는데 이제는 아무리 운동을 해도 아무리 굶어도 안 빠져요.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저 역시 주변에서 40대, 50대 이후 체중이 쉽게 줄지 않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특히 예전에는 밥 조금 덜 먹으면 금방 빠졌는데 이제는 오히려 살이 더 찌는 것 같아요 라는 말씀 정말 자주 들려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의지 부족이나 게으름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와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부분을 하나하나 풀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이 왜 살이 잘 빠지지 않는지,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단순한 다이어트 팁이 아니라 나이 든 몸의 특성을 이해하는 건강한 체중 관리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잇살은 뭘까요? 단순히 살이 찐다라는 말과는 조금 다릅니다. 나잇살은 나이가 들면서 신체 변화로 인해 생기는 특유의 체중 증가 현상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특징을 살펴볼까요? 첫째, 복부 지방이 늘어납니다. 예전에는 허리 라인이 잘 유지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배 쪽에 살이 몰리죠. 그래서 흔히 뱃살과 싸운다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둘째, 체지방 비율이 증가합니다. 몸무게가 크게 늘지 않아도 예전보다 살이 더 찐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20대 때와 지금 모두 55kg이라고 해도 지금은 근육이 줄어들고 지방이 늘면서 몸매가 더 둔해 보일 수 있습니다. 셋째, 체중이 빠지기 어려운 상태로 바뀝니다. 다이어트를 해도 잘 안 빠지고 겨우 빠진다 해도 금세 원래대로 돌아오는 경험 많으시죠? 이게 바로 나잇살의 무서운 특징 중 하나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볼게요. 지인 한 분은 30대 때는 저녁만 줄여도 한 달에 3kg에서 4kg이 금방 빠졌다고 해요. 그런데 50대가 되고 나니 똑같이 저녁을 줄여도 고작 1kg 빠지는 게 전부였죠. 그리고 조금만 방심하면 금방 다시 찌는 겁니다. 이분은 이제는 살이 몸에 눌러붙어 떨어지질 않는다라고 표현하시더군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미 나잇살의 특징을 몸소 느끼고 계신 겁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겠죠. 나잇살은 생기는 걸까? 첫 번째 이유는 기초대사량의 감소입니다. 쉽게 말해 가만히 있을 때 쓰는 에너지 양이 줄어드는 거예요. 20대에는 숨만 쉬어도 꽤 많은 칼로리를 소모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고 대사율이 낮아지니 같은 밥을 먹어도 몸은 덜 태우고 더 저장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하루 1800칼로리만 먹어도 자연스럽게 소비됐는데 50대가 되면 같은 양을 먹어도 300칼로리에서 400칼로리가 남아서 그대로 지방으로 쌓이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여성은 폐경기를 지나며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고 남성은 테스토스테론이 감소하면서 근육량이 줄고 지방이 늘어납니다. 이 변화가 복부 지방 증가와 직결됩니다. 세 번째는 생활 습관의 변화입니다. 은퇴, 통증, 활동 감소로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줄어듭니다. 예전에는 출퇴근하며 하루 10,000보 가까이 걷던 분이 퇴직 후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하루 2,000보도 못 걷는 경우가 많아지죠. 네 번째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중년 이후 가족 문제, 건강 문제, 경제적 부담 등으로 스트레스가 많아집니다. 이때 분비되는 코르티솔은 복부 지방을 붙잡아 두는 역할을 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식욕 조절 호르몬까지 무너집니다. 밤마다 달달한 간식이 더 땡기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니 나잇살이 단순히 의지 부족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변화, 호르몬, 생활 습관, 심리적 요인까지 모두 연결된 결과라는 게 느껴지시죠? 그럼 왜 이렇게 생긴 나잇살은 빠지지 않을까요? 첫째, 기초대사량이 줄어든 상태라서 예전만큼 열량을 태우지 못합니다. 둘째, 호르몬 변화로 지방이 복부에 몰리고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셋째, 근육 감소로 엔진이 작아져 기름을 태우지 못하는 겁니다. 넷째, 생활 습관의 누적 효과가 크기 때문입니다. 때는 밤마다 과자를 먹어도 괜찮았지만 지금은 같은 습관이 지방으로 바로 쌓이는 거예요. 예전엔 소소한 습관이 작은 저축 같았다면 지금은 복리로 불어나서 훨씬 큰 부담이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결국 나잇살이 빠지지 않는 건 몸이 달라졌기 때문이지 여러분의 의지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따라서 전략도 달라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식단 관리입니다. 무조건 굶는 건 해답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흰쌀밥 대신 잡곡밥, 흰빵 대신 통곡물빵, 튀김보다는 구이나 찜을 선택하세요. 특히 단백질이 중요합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단백질은 근육을 지켜주는 최소한의 재료입니다. 밥 한 공기를 반으로 줄이고 그 자리에 생선, 두부, 달걀을 넣는 것이 혈당 관리 밥상의 핵심 비밀입니다. 그리고 기름도 무조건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같은 좋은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기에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곁들이면 섬유질이 혈당을 완만하게 유지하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몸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즉, 탄수화물의 질과 좋은 단백질, 좋은 지방, 채소, 과일이 완성된 건강 밥상의 공식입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근육은 엔진입니다. 엔진이 커야 기름을 태우죠. 매일 스쿼트 10개, 푸시업 10개만 꾸준히 해도 몸은 달라집니다. 체중계 숫자보다 중요한 건 근육은 늘고 지방은 줄어드는 몸의 변화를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많이 분비하는데 이게 뱃살을 딱 붙잡아 둡니다. 뱃살이 안 빠진다는 분들은 운동식단보다 수면 시간을 먼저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는 꾸준함입니다. 나잇살은 천천히 쌓인 만큼 천천히 빠지는 게 정상입니다. 한 달은 적응, 세 달은 변화, 여섯 달은 눈에 보이는 시기입니다. 조급함보다 꾸준함이 해답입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나잇살은 단순히 살이 찐 게 아니라 몸의 변화와 습관의 누적이 만든 결과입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몸이 달라졌다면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기초대사량은 줄고 호르몬은 변하고 근육은 감소합니다. 그렇지만 작은 습관들을 바꿔나가면 결과는 분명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단백질을 조금 더 챙기고 집에서 스쿼트 10개라도 하고 잠을 1시간이라도 더 자는 것. 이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6개월 후, 1년 후에는 전혀 다른 몸과 건강을 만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나잇살은 운명이 아닙니다. 조금 더 현명하게, 조금 더 꾸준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관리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가볍고 건강한 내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딱 한 가지라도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나잇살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